주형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어제 0.25%포인트의 금리 인상을 단행하면서 아직도 물가를 잡기 위해서 갈 길이 멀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잇단 은행 파산 사태로 금융권이 흔들리고 있지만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미국의 금융 시스템은 여전히 견고하다면서 일부 은행들의 위기일 뿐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앞으로 한 차례 정도 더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라고 언급하면서 지속적 인상이라는 표현을 삭제, 사실상 금리 인상이 끝나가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자, 주형석 기자.
안녕하십니까?
어제 연준이 내린 결정은 0.25%포인트의 인상이었습니다.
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역시 순리를 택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동안 계속 연준은 0.25%포인트 인상을 얘기해왔고, 근데 최근에 들어서 뭐 이 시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실리콘밸리뱅크 파산을 비롯해서 은행들이 크게 흔들리고 상황이 좀 안 좋아졌죠. 그래서 동결 얘기, 심지어 뭐 금리 인하 얘기까지 나왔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역시 순리로 가는 게 낫겠다. 그런 결정을 내린 것 같고요. 시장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죠. 오늘 뭐 지금 주식시장 굉장히 좋습니다. 다우지수, S&P 500 지수, 나스닥 지수 모두 지금 아주 좋은 상승세. 다우가 1.22% 올랐고요. S&P 500이 지금 1.48%, 나스닥은 2.12% 굉장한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준이 내린 결정이 일단은 좀 무난한 선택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제 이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완벽한 지금 선택이란 건 있을 수가 없죠. 있을 수가 없어요. 무엇을 택하더라도 불안전할 수밖에 없고 리스크가 여전히 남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그런 상황이라면 가장 그냥 무난하게 선택하는 게 제일 낫다. 지금 뭐 모험을 걸어봐야 그 모험이 먹힐 가능성도 없고 지금은 불확실성이 당분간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라는 점에서 연준이 택한 0.25%포인트 무난한 선택, 이것이 지금으로서는 효과적인 선택이 아니었나 싶고요. 만약에 여기서 동결을 택했다면 미국 경제가 정말 나쁘구나, 은행 상황이 정말 심각하구나, 이제 이런 인식을 줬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문제 해결이 안 된다면, 그렇다면 그냥 지금의 정책 기조 흐름을 유지하는 게 낫겠다. 그런 판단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그거죠. 앞으로 이제 풀어나가겠습니다만 필요하면 추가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 어제 제롬 파월 의장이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필요하면 추가 금리 인상할 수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 얘기는 결국 금리 인상은 이제 끝났다는 걸 사실상 선언한 거다. 이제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걸 만약에 필요하면 추가 금리 인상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필요하면 금리 동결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면 전혀 다른 뉘앙스가 되는 거죠. 필요하면 뭔 하겠다는 거는 결국 필요하지 않으면 하지 않겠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해야 할 만큼의 어떤 상황이 일어난다면, 필요하다면 또 금리 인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금리 인상 이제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필요하면 추가 금리 인상할 수 있다는 이 언급이 이제 사실상 어제를 기해서 금리 인상이 끝났다는 거를 선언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지금 대체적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앞서 뭐 무난했던 0.25%포인트 인상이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래서 또 시장은 그래도 좀 비교적 편안한 모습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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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족하는 듯해요.
그렇죠. 좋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3대 지수가 다 지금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0.25%포인트 금리 인상한다는 게 어찌됐건 가장 많은 그 예상이었고요.
네.
이렇게 예상한 게 가장 많았고, 그래서 예상했던 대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뭐냐면 뭐 아시겠지만 불확실성이죠. 불확실성을 어제부로 제거해 줬다는 거. 여기에 시장은 크게 좀 만족을 하는 것 같고요. 물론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동결이나 금리 인하였다면 더 좋아했을 수 있겠지만 <laughs> 그렇지만 현재 경제 상황에서 금리 인하는 그거는 좀 기대하기 어려웠고, 동결도 오히려 그 후폭풍을 감안한다면 연준 입장에서는 동결까지 가는 거는 좀 그랬다. 왜냐하면 동결로 가면 그 다음은 인하잖아요. 동결 갔다 다시 인상하는 거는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그거 굉장히 안 좋은 거고, 동결로 가면 계속 동결로 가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인하로 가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아직은 좀 조금 이른 것 같다. 이렇게 연준이 판단한 거죠. 0.25%포인트를 인상했기 때문에 다음에 동결로 갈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둔 거고요. 그 다음에 동결로 가면 무언가 연준이 새로운 어떤 또 대안을 제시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연준의 선택이 무난하지 않았는가. 근데 다만 어제 그 발표가 나오고 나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을 했잖아요. 거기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필요하면 추가 금리 인상할 수도 있다 얘기하면서 중요한 얘기를 했던 게 은행들에 대해서 긍정적인 얘기를 했잖아요. 뭐 실리콘밸리 뱅크나 시그니처 뱅크 파산은 그건 뭐 지역적인 문제고 그 은행에 한정된 문제고 전체적으로 문제 없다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리고 이제 은행에 대해서는 연방준비제도가 다 막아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laughs> 제니 옐런 재무부 장관이 바로 그때 연방상원 청문회에 출석해가지고 비보장 예금에 대한 포괄적 보험에 대해서 질문을 받고 원칙을 강조했어요. 원칙. 그러니까 비보장 예금에 대한 포괄적 보험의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낸 겁니다. 그러니까 예금 보장 관련해서 현재 미국에서는 25만 달러까지만 보장을 해주잖아요.
네.
25만 달러 넘어가는 거는 은행이 망할 경우나 이럴 때 보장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포괄적 보험으로 보장해 줄 거냐 연방상원 의원이 물어봤을 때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있다. 원칙대로 간다. 이게 제니 옐런 재무부 장관의 발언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 발언이 알려지면서 증시가 좀 많이 내려갔어요. 내려갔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 재닛 옐런 의장과 제롬 파월 의장의 말이 지금 맞지 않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게 어제 좀 해프닝처럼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좀 흔들리긴 했는데 어찌됐건 전체적으로 제롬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내용은 무난했다. 이것이 좀 대체적인 평가인 것 같습니다.
어제 아침까지만 해도 뭐 0.25%포인트 인상할 것이다라는 가능성이 막 크다는 소식은 저희가 뭐 전해드렸습니다만은 사실 그렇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메시지가 더 중요한 상황이다 이런 이제 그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메시지는 어떻게 나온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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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메시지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나왔어요. 추가 금리 인상 여부를 유보한 것. 물론 뭐 한 번 정도는 더 올릴 수 있다고 했는데 어찌됐건 추가 금리 인상 여부를 유보했어요. 말씀드린 대로 필요하면 추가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앞서도 설명드렸다시피 필요하면이란 단서를 달았기 때문에 이제는 금리 인상을 안 하겠다는, 사실상 금리 동결로 가겠다는 선언과 비슷한 그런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추가 금리 인상 여부는 미정이고 많이 올려야 한 번 정도 더 올린다는 메시지를 내놓은 겁니다. 근데 이제 3월밖에 안 됐잖아요.
네.
올해가 앞으로도 좀 9개월이나 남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연준이 이제 취할 정책은 동결이라는 거, 동결로 간다는 거, 이거를 좀 확실히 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얘기는 다시 또 말하면 앞으로 금리 인상과 동결 가능성 모두 다 열어놓겠다 뭐 이런 의미도 볼 수 있죠.
열어놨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냥 예를 들어서 그러면 금리 동결을 시사한다 그러면 이제는 동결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고 필요하면 추가 금리 인상할 수도 있다는 게 굉장히 묘미를 살려놓은 거죠.
네.
그냥 동결로 간다 그러면 해석의 여지가 없잖아요. 그냥 동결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필요하면 추가 금리 인상할 수 있다 했기 때문에 동결로 가지만 필요하면 금리 인상을 또 할 수도 있다. 이런 여지를 남겨놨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금리 인상과 동결 가능성을 다 열어놓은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경제는 살아 움직이는 생물과 비슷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3월 20일 어제였잖아요. 어제 이 얘기한 게 어제 3월 22일 현재 시점에서는 필요하면 금리 인상을 또 할 수도 있다. 이 정도 선에서 메시지를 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FOMC가 이제 5월 초에 열립니다. 5월 초에 열리는데 그때 가서 어떤 상황이 될지는 또 그때 가봐야 정확해지는 법이죠. 그래서 지금 예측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계획을 내놓을 수 있지만 상황이 바뀌면 또 행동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어제 발언은 지금 시점 3월 22일 시점에서 바라본 경제, 거기에 대한 메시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나온 그 중요한 그 또 대목이 그거죠. 앞으로 나오는 지표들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지표들이 통화정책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할 것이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지만, 예, 당연한 얘기지만 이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다고 해서 어떻게 하겠다고 얘기를 한다고 해서 그게 끝까지 간다는 게 아니죠.
당연하죠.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언론들이야 사실 많은 사람들이 클릭해서 봐야 되니까 좀 센세이셔널한 제목을 담잖아요. 그래서 뭐 올해 금리 인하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담는데 3월 20일 지금 시점에서 지금 현재 이 같은 경제 상황에서 금리 인하가 없다는 식으로 제롬 파월 의장이 얘기했지만 그게 진리는 아니죠. 그리고 그게 계속 지켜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누구도 모르는 거죠.
네네. 지금 시간이 한 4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그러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현재 3월 20일 시점에서의 메시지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은행 파산 사태에 대해서는 좀 낙관적인 견해를 나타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굳이 동결까지 할 필요 없이 그냥 계획대로 0.25%포인트 인상에도 충분할 만큼 은행은 안정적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지금 우리가 뉴스 시간에 지난 며칠 동안 계속 보도했듯이 뭐 월가 대형 은행들이 11개 은행들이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에 300억 달러 지원했다든가 또 재무부 FDIC 연준이 함께 나서서 예금 전액 보장하는 그런 그 문제가 된 그 실리콘밸리 뱅크라든가 이런 파산을 부른 뱅크에 예금 전액을 보장하기로 결정했다든가 이런 대책을 내놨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은행에 문제가 생기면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서 다 문제없게 만들 것이다. 은행이 한꺼번에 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부 은행이 문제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은행들은 걱정 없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서 확실하게 은행은 문제 없다는 그런 강한 또 발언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또 여지도 남겼어요. 은행이 탄탄하다 하더라도 가계와 기업이 받을 어려움이 좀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부분도 언급하지 않았어요?
예, 어제 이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예.
그러니까 미국 은행 시스템이 건전하고 탄탄하지만 지금 어찌됐건 경제 상황이 불안정하고 은행에 대한 신뢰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은행들도 은행을 안전하게 경영하기 위해서 대출을 줄일 것이고 그 대출 기준을 높이고 이제 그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이 시간에 말씀드렸죠. 은행이 대출을 줄이고 대출 기준을 더 까다롭게 만들면 시중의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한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 지금 그런 얘기죠. 그래서 제롬 파월 의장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 경제활동이나 고용, 인플레이션 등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좀 안 좋아질 수 있다. 근데 그에 따른 영향이 어느 정도까지 확산할지는 현재로서는 불확실하다.
알 수가 없죠.
알 수 없죠. 그건 사실 정확한 건 알 수 없죠.
네.
다만 지금보다 좀 안 좋아질 수는 있는데 그러나 너무 안 좋아지면 연준이 나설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네.
이제 이런 메시지로 어제 전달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추가 인상 가능성은 이제 매우 낮아진 걸로 보이고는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또 금리 인하를 기대한다면은 이게 또 시장이 잘못 판단한 것이다, 이런 얘기도 한 것 같은데요, 어제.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연준의 점도표가 있잖아요. 점도표는 그 FOMC 위원들 19명에게 앞으로 기준금리 어떻게 할 거냐고 이제 질문해서 거기에 대한 19명 위원들의 답을 점으로 찍어서 표시한 게 점도표인데 어제 보면 11명 전원이 그 표결권이 있는 11명 전원이 0.25%포인트 인상에 찬성을 했어요. 그래서 점도표가 5.1%를 그렇게 해서 올랐는데 점도표에서 기준금리는 5.1%를 가리켰습니다. 근데 어제 0.25가 오르면서 5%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번 정도 많이 올려봐야 이제 한 번 정도 올리면 점도표에서 가리키는 기준금리 5.1%가 되기 때문에 이제 많이 올려야 한 번이라는 얘기고요. 그 한 번을 당장 5월에 올릴지 그건 알 수 없는 것이고 필요하면 올릴 수 있다. 그래서 제롬 파월 의장이 얘기했고 이 시장이 잘못 판단한다고 그랬죠. 금리 인하를 기대했다면 시장이 잘못 판단한 것이다.
네. 기대했다면.
근데 이게 연준 의장 입장에서 당연한 거예요.
네네.
지금 3월이잖아요.
당연하죠.
3월이고 2023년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9개월이나 남았습니다. 근데 올해 안에 금리 인하를 기대했다면 잘못 판단한 것이다. 앞으로 9개월 동안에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알 수 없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금리 인하 계획이 없다는 거죠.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맞고 그러나 예를 들어서 올해 한 9월쯤에 갔을 때 필요하다. 그때 가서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겠죠. 그때 가서. 다만 연준 의장이 대놓고 공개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앞으로 6개월 후에 할 거야. 이렇게 예고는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새겨들어야 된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연준 의장으로서도 뭐 어떻게 확신을 주는 어떤 이 답을 할 수는 없는
할 수는 없는 거죠. 없는 입장이죠.
없죠.
입장이죠.
네네.
그게 정답이라고 봐야 될 것
네.
네네.
같고요.
그렇죠.
다만 그 경기를 놓고 본다면 지금 현재 흐름을 놓고 본다면 아무리 늦어도 내년부터는 이제 그 금리 인하로 간다. 이거는 뭐 대부분의 전문가들의 견해가 거의 일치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빠르면 올 하반기에 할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그때 상황을 가봐야 될 거고요. 물가가 생각보다 빨리 잡히고 그리고 유동성이 너무 떨어진다. 그러면 뭐 하반기부터 올릴 수도 있겠죠. 그런 게 아니라면 무리해서 하반기부터 하는 건 아니고 연준 계획은 대략 내년부터 이제 금리 인하에 들어갈 것 같다. 지금 금리가 높은 건 사실이니까 네, 그런 점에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침체로 간다 하지만 아마 올해만 좀 잘 넘기면 희망적으로 본다면 올해만 잘 넘기면 내년부터는 이제 금리가 내려가면서 경기가 좀 회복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여러분들 경제가 안 좋지만 네, 올해만 좀 버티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올해만 좀 버티시면 될 것
네.
희망을 주시네요.
같습니다. <laughs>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형석 기자였습니다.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이었습니다.